여러분, 앞에 붙여놓은 그림 그리는 과정 잘 보았나요? 자, 이제 보면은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선생님 한 것처럼 꾸며보기 전에 우선 활동지를 선으로 따라서 자릅니다. 이 뒷장에 보면은 이렇게 활동지가 나와 있어요. 이 부분을 활용해주고 날개마다 항목을 정하였습니다. 물건, 옷차림, 뭐 날씨 이렇게 쓰면 되고, 이것들은 여러분이 자유롭게 쓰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로 이 안에 항목 여기다가 알맞은 내용을 그립니다. 날씨면은 여기는 날씨, 물건이면 여기 물건 이렇게 그리고, 자, 다음에 뒤편에는 색칠을 합니다. 이렇게 여기 뒤편에 색칠을 하고 마지막으로 접어서 딱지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